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삼 일 화요일 박지현님 소식을 모아 전하는 박지현뉴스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미스터 로또에서 미스터트롯 일 주년 축하 파티 영상과 사진을 공개했습니다. 그동안 열심히 달려온 박지현님과 멤버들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
여러분, 내일이면 미스터 트롯 투가 여러분 덕에 일 주년 생일을 맞게 됐습니다. 이 모든 마음을 담아 조를 뜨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축하드립니다. 그래서 다 같이 여러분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 한번 올리고 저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너무 감사드리고요. 본방사수 부탁드리고 차렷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친절한 분과 예.
두 번째 소식입니다. 미스터 로또에서 나를 돌아봐 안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. 마스크를 써도 너무 멋진 지현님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는데요. 연습인데도 너무 완벽한 춤선이 정말 최고로 멋진 연습 영상이었습니다. 마지막 소식입니다. 미스트롯 삼 삼각대전 응원 댓글 이벤트가 열립니다. 내가 응원하는 조합의 응원 댓글을 작성 후 인스타 스토리에 공유하면 됩니다. 이벤트 기간은 이월 십삼 일 화요일부터 이월 십오 일 목요일 본방송 전까지입니다. 오늘 화제 영상은 이월 십이 일 녹화된 미스트롯 퇴근길 영상입니다. 지현님의 팬들을 향한 sweet함과 장난스러운 모습까지 정말 너무나 사랑스러운 영상입니다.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니, 무슨 선물을 이렇게 다 가져오냐고요.
지현님, 밥 두 공기씩 먹어야 돼요, 알죠?
알겠어요.
햇반 안 돼요? 농협은행.
아, 기업은행.
어. 농협은행.
아, 기업은행.
어.
감사해요. 재밌었어요?
네.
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